지난주로 마태복음 말씀을 전부 다 끝마쳤습니다. 오늘서부터 어디를 설교할 것인가 많이 생각하고 또 기도하고 고심을 했습니다마는 이제 어디서부터 다시 시작할 것인가 마음의 결정을 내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여호수아 육 장 말씀을 가지고 잠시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서로 상고할까 합니다. 고구려 역사를 보면 당나라 황제, 여러분 잘 알죠? 이세민이가 백만의 군사를 이끌고 고구려를 쳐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천사백 년 전 얘기입니다. 천사백 년 전에 당태종 이세민이가 백만 명을 끌고 왔어요. 이것은 고구려의 역사 속에도 나오고 당나라의 역사 속에도 나오는 기록이에요. 여러분, 현재 한국에 한국 국군수가 얼마나 됩니까? 육십만 대군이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천사백 년 전에 백만 명을 끌고 왔다 생각해 보세요. 이게 대단한 숫자거든요. 그러니까 이세민이가 아예 마음속으로 작정을 하고 고구려를 완전히 정복하기 위해서 마음속으로 작정을 하고 백만을 끌고 쳐들어갔어요. 근데 기록을 보면 이 당태종 이세민이가 백만 명의 대군 가운데 절반인 오십만 명을 어디에다 투입을 했느냐? 안시성이라고 하는 성과의 싸움에 투입을 했어요. 왜? 지략가인 이세민이가 볼 때에 안시성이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그 안시성을 함락 못 시키면 고구려를 장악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안시성 싸움에 절반인 오십만 명을 투입을 했어요. 그래서 피 튀기는 싸움이 안시성에서 일어났어요. 기록을 보면 어떤 날은 하루에 삼만 오천 명이 죽었다고 하는 기록이 나와요. 안시성 그 싸움이 며칠 동안 연결되느냐? 대략 육십 일, 두 달 동안 그 싸움이 치열하게 계속되었어요. 여러분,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예, 오십만 명이 달라붙어 갖고 그 성을 함락시키려고 노력했지만 함락을 못 시켰어요. 끝내는 패배해가지고 이 당태종이 나머지 군사를 끌고 다시금 자기 고국으로 돌아갔고 그 여파로 사실은 당나라가 망하고 말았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이 여리고성은 기록의 역사를 비교해 보면 그 안시성하고도 비교가 되지를 않아요. 제가 여리고성을 두 번 가봤거든요. 가봤더니 외벽이 있고 내벽이 있는데요. 바깥의 외벽의 이 두께가 이 미터야, 이 미터. 안에 내벽의 두껍기는 몇 미터냐? 사 미터요, 사 미터. 그 수천 년 전에 그 성의 높이를 얼마를 쌓았느냐? 십 미터를 쌓았어요, 여러분. 그게 지금은 허물어져 버렸습니다만 아직까지 전부 다 그 옛날의 모습이 그대로 남아있다니까, 여러분. 이 난공불락의 성, 그 거대한 성 여리고성 앞에 지금 여호수아와 예, 이스라엘 백성 이백만 명이 지금 와서 그 성 밑에서 그 성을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여호수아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정신이 아닙니다. 왜? 그 성이 어떤 성이라는 것을 다 알고 있잖아요. 그 성을 함락시키려면 얼마나 많은 예, 백성들과 군인들이 피를 흘려야 되는 것을, 치열한 싸움이 있어야 되는 것을 너무나 잘 안단 말이에요, 여러분. 또 그 여리고성이 가나안 땅의 첫 번째 성입니다. 그 성을 정복하지 못하면 가나안 땅은 정복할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지도자인 여호수아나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지금 여러분 그 성 앞에 도착해서 제정신이 아니라 이거예요, 여러분. 예. 여러분, 어느 집에서, 한국에서 들은 얘기인데요. 어느 집에서 예, 가스불이 붙었대요. 그 가스불이 막 번져나갑니다. 아버지가 막 혼이 나간 거야. 불이 붙어나가니까. 예? 그러니까 너무나 당황해갖고 옆에 있는 아들에게 하는 말이, 예? 음, 일일구 전화번호가 몇 번이지? 예? 너무나 정신이 없으니까. 예? 뭐 일일구 전화번호가 몇 번입니까? 일일구지. 그 정신이 나가면 이렇게 된다니까, 여러분. 예? 아들은 한술 더 뜨는 거야. 아들이 뭐, 아들도 정신이 있겠어요? 아, 아버지 내가 번호 모르겠는데 일일사에 물어보시지요. 예. 뭐 아들이나 아버지나 정신이 없는 거예요. 사람이 위급한 일을 당하면 이렇게 된다니까, 여러분. 지금 여리고성 앞에서 여호수아와 이백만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정신이 아니라니까, 여러분. 그런데 끝내 그 거대한 성 여리고성을 함락시켰어요. 전쟁에서 승리했다니까, 여러분. 예. 그럼 이게 어떻게 가능했느냐? 예. 제가 볼 때 두 가지예요. 오늘 본문 말씀을 바탕으로 두 가지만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여호수아 일 장으로부터 시작해서 여러분 잘 압니다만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지도자 여호수아에게 명령한 것 한 가지가 있어요. 뭡니까 여러분? 여러분 잘 아시죠? 뭐하고 뭐 해라? 강하고 담대해라. 하나님이 이 여리고성을 너무나 잘 알고 있잖아요. 가나안 땅을 너무나 잘 알고 있잖아요. 너희들 앞에 지금 상당히 어려운 전투, 어려운 일들이 다가올 텐데, 예, 담대하고 강하라는 거예요. 음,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호수아 일 장으로부터 시작해서 계속해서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이 육 장입니다만 육 장으로 끝마쳐진 게 아니라 계속해서 하나님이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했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지도자 여호수아가 예, 그 하나님의 명령을 잊어버리지 않았어요. 그걸 그대로 기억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 말씀도 읽어보세요. 강하고 담대했어요. 그 성이 난공불락의 성이었지만 예, 그 성 앞에 와서 담대했다니까, 강했다니까 여러분. 예. 이 강하고 담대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 여리고 성을 무너뜨릴 수 있었어요. 여러분. 여러분 옛날이나 지금이나 음? 병원에서 환자들에게 가장 많이 처방하는 약 하나가 있어요. 뭔 줄 알아요, 여러분? 예. 안정제라고 하는 거예요. 안정제. 예. 여러분 안정제가 뭡니까? 예. 환자들의 불안이나 마음의 초조를 가라앉게 하는 약이 안정제요. 안정제. 이 안정제도 여러분 오랫동안 복용하다가 보면은 부작용이 일어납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옛날이나 지금이나 예, 의사들이 환자들에게 안정제를 가장 많이 투여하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게 뭡니까, 여러분? 환자들에게 있어서 마음의 불안과 초조는 이건 치명적이에요, 여러분. 환자들이 건강을 얻기 위해서는 그 병에서 치료를 받기 위해서는 마음이 편해야 되는 거야. 예, 불안하면 안 되는 거예요. 초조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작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의사들이 할 수 없이 안정제를 투여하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 세계는 이것과 비교가 되지는 않습니다. 예. 마음속의 불안과 걱정과 근심과 두려움, 여러분들이 몰라서 그래. 엄청난 수많은 영적인 문제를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가져다 준다니까요. 여러분. 예. 아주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린다면 여러분 마음속에 불안이 있고 근심이 있고 걱정이 있고 두려움이 있으면 그것은 끊임없는 악령 사탄의 마귀의 예, 역사 액션을 여러분의 삶 속에 끌어들입니다. 여러분, 이게 여러분을 이 원리를, 성경적 원리를 알아야 돼 여러분. 예.